큐에가
손님 다 죽으라 그래.
그 메메터 줄 모르시면 돌 빼고 죽.
아, 나 11시부터 카슈 400 버스 4개네. 오늘도 새벽에 자겠다.
독식은 누구예요? 애니몰?
아,
해줘야지, 이거는.
아르카디아의 성역이야. 빨리 아르카디아를 찾아보자.
불명이 타는.
후. 아,
개꿀. 씨발, 이 새끼들 집어넣어놓고 잠수 타가지고 내 혼자 다 빨고 있는 개꿀이네. 완전 쓰어리. 아, 근데 배 존나 고프다. 지금 아버지가 삼겹살 먹자 그랬는데 씨발 안 가고 지금 게임해야 된다고 왔어. 아, 이 노창 인생 진짜 씨.
불효자는 웁니다.
근본.
나도 술 먹자고 연락 왔는데 거절했어.
아, 형님 술은 거절해도 되죠.
형, 저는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뭐 코로나 때문에 서로 애들 만나지도 않다가 이번에 날 잡고 한번 모여서 놀자 이래가지고 계곡 딱 잡았는데 갑자기 장마임.
어둠의 기운이 여기까지.
비 존나 오고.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원래 놀러 가는 날 비 오는 거 아니야?
다 그러니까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어디선가 만나가지고 놀고 그러면 날씨 좋은데 뭐 정해놓고 가면 날씨 맨날 개판이야. 아니 계곡 가기로 했는데 지금 거기 다 철수하고 난리야.
원래 인생이 원래 그런 거예요.
오이가 없네.
아,
왜?
회복 비싸잖아.
왜요?
회폭으로 빚적금 잡으면 너무 아까운데. <laughs>
아, 씨, 그냥 잡어.
왜 안 하지?
누가 하나?
아, 맞네.
배템 아끼는 순간 형들한테 혼나요. 아 졸리냐? 모르겠네.
관짝에 들어가고 싶냐?
이미 들어왔어요.
평생 재워줄 수도 있는데.
2시?
가운데로. 형 무적.
중앙으로 갑니다.
마녀한테 갈게요.
중앙으로 갑니다.
마녀한테. 마녀한테.
중앙으로.
마녀 어디 있어? 오케이.
네이펌 쓰지 마시고.
안 써.
아, 매우겠다. 매우겠다. 죽었어요, 죽었어.
손님 좀 살았다. 숨내꺼.
나도 데리고 와.
아,
아, 어디 갔어?
아, 숨 사라졌네. 아,
또 있다 여기야.
아, 열혈 터졌는데.
9시 잡았어요. 가운데로.
누가 하면 받고 나갔는데? 손님.
없어.
어, 어.
아, 제발. 아, 근데 걱정되는 게 신캐 키우면 스크롤 어떻게 해요? 다시 해야 되나?
맹공이길 바래야지. 그러지 않겠어?
식혜를 고래까지 올리려면 다시 올려야지 뭐. 다른 거.
제발 맹공.
맹공일 거야 아마.
맹공 4명이라서 맹공 아닐걸? 파괴는 3명밖에 없어.
아니야, 근데 맹공이 그게 원래 맹공이 4명, 3명이 아니라 지금 3333이 맞아. 근데 그거야. 그냥 본인들이 그냥 스킬 다른 걸 쓰는 거야. 그게 더 좋다 보니까.
아르카디아.
자, 배템 바꾸시고요.
누가 사울 신성검 정령포 또 누가 맹공 쓰지?
블레이드도 다른 걸 쓰고. 맹공이 누구누구냐면 가드랑 저기 정용포랑
어둠은 내가 정화할게. 이곳의 결계를
저기 뭐지?
그러니까 홀리랑 한 명 누구지?
부탁해.
원래
홀리도 맹공이 고정이 아니야.
신성검 아니에요? 신성검 고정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신성폭발, 신성검 번갈아 가면서 저기 두 가지 쓰잖아, 애들. 반반 찢어지잖아.
신성 폭발 써보니까 개쓰레기던데? 저 파괴 19잖아요.
그거는 저랩 때 쓰레기인 건데 고랩들은 뭐 괜찮다고 하는 애들도 많던데? 나 저기 홀리 그거 신성검 신성폭발 때문에 게시판 뒤져봤는데 폭발 쓰는 애들도 많다더라.
근데 어쨌든 대부분 신성검 쓰죠.
그리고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어. 봤는데 신성폭발이 많고 뭐 저랩들은 신성검 쓴다 그러고 고랩들은 신성폭발 쓴다 그러고.
블래스터.
그 한 명이 누구지? 창술이랑 홀리랑 바드랑.
블래스터.
블래스토도 공폭 미폭.
맹공이야.
그러니까 맹공은 미폭이고 공폭은 다른 거잖아요.
응.
그죠?
분노 거야 분노.
맞죠?
파괴 나오겠지? 아, 나 분노?
응.
또 분노 소재.
아니, 내가 봤을 땐 분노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파괴.
파괴는 아닌 것 같은데. 파괴 지금 원래 셋이었는데 둘로 줄은 거잖아.
나 뭐지? 내 스크롤이 뭐지?
갈아탄 거잖아, 애들이.
내 스크롤이 뭐지? <laughs> 내 스크롤로 나보면 알겠죠 뭐.
너 파괴잖아.
아 미친년 왜 이렇게 돌아다녀?
방청객 파괴잖아.
어, 나보면 알겠죠 뭐. 아!
마무리.
박정희 쓰레기들.
배틀 크루즈 빨리 쓰고 싶다.
버프 주세요. 오케이.
아, 줬는데요?
오케이.
저는 뒤통수에만 응진 깝니다. 가지 마세요.
뭐야?
제발 실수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진짜로.
손님들이 또 더불어야 되나?
게이지세요, 골렘씨.
오, 도도도도. 아야, 씨. 나와요.
나?
미안해, 형. 형 뒤에 있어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누가 열기가 터지나?
나.
접니다만.
오!
아싸, 미코풀 3초. 아, 뭐야?
3초가 아니라 형 도망가는 게 3초인데요?
아, 너 경갑 18 가지고 있다.
야, 개쩔어. 어? 뭐라고?
도망가야 되는 시간이 3초인 것 같은데. 얼음 걸려가지고. 물약 드세요.
바로 할 거야?
누구야?
바로 고해, 바로 고해, 바로 고해. 물약 드세요, 물약.
아씨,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어.
풀피?
싸우리 왜 이렇게 약하냐? 금방 깨. 어? 열상, 열상.
Yes, man. 청룡진. 저 볼 때마다 스폰지밥밖에 안 떠올라.
아, 맞다.
30.
아만에서 골드 온 거 확인을 안 했는데? 주겠지?
깼지?
30줄.
아이디 기억해놔.
제가 마무리할게요.
네.
들어갔다, 이거. 솔 관리.
네이팜 들어가. 바로.
네. 네, 네, 파운더.
다 넣었는데?
둘. 제가 6시 볼게요, 6시.
12시.
다시, 다시. 이거? 아, 이런 도라이 같은 놈이.
아, 이다.
그거다.
오케이. 아, 왜 일로 던져?
아, 제발.
아, 씨발.
중앙에 거 터뜨릴게요. 아, 중앙에 거 터졌구나. 변신. 먹었어요? 열상이다! 아, 뭐야? 아! 아, 열상 사라졌어. 내 심포.
아, 쉣.
내가 먹었어.
오케이. <coughs>
돌다가 한 대 맞았을 겠다. 개웃기네.
각성기 있으신 분?
저 20초, 20초, 20초.
나 없어.
없어요?
아, 뭐야, 이거 레이저 쏘고 15방이 여기 생겼어.
20초? 20초?
네, 15초.
허리는?
저 없어요. 저는 1분?
그러면 기다리자, 이거. 쟤 돌아올 때까지. 나 40초거든?
나 1분.
내 거도 기다려주면 thank you고. 나 40초야.
저 돌았어요.
좀 기다리죠.
30초.
좀 기다리죠.
저 이제 열기 17.
저는 40.
지금 no deal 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먹었어요?
지금 no deal 해야 돼. 바로 깎인다. 쓰면 바로 내려가.
저 열기 18.
나 24초. 아, 여기는 버리고 어제 딜은 상관없어. 6분 남았어.
아, 저 평타 한번 때려도 돼요?
그냥 빙빙 돌기만 하자.
열기 19.
먹었고. 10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형?
지금 go go go.
빠져.
이거 갑시다.
딸딜로 go.
아, 존나 아파.
저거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오케이, 완벽하게 막았다, 이거.
3시, 9시 땅?
5시, 7시 다 들어간다.
자, 부셨어요.
6시, 6시.
이게 블레지. <laughs>
어? 뭐야, 재워놨는데 누가 쳤네?
미안, 쏘리. 한 대 맞았어.
큰 거 하나 부숴야겠다. 방금, 방금. 방금, 방금.
돌아왔어. 돌아왔어.
어, 나야, 씨.
오, 나는 저거 무시할 거야.
에라이.
안 돼, 나 오는데 저 무시, 오케이.
<clears throat>
아이고.
장판 지어주세요. 아우, 잠깐, 뭐야.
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 새끼 이거.
<laughs>
어딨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미친놈인가.
전멸기.
어.
<clears throat>
내가 먹고 얼었어.
여기입니다, 여기.
우와!
먹어주세요.
먹었어.
나이스. 청룡진.
끝.
야, 딜 좀 좋아지지 않았냐?
나이스.
아, 딱 8시 끝났다.
네, 됐어요.
나 있다.
확실히 어깨 18강이 깡패다, 깡패.
<clears throat> 맞습니다.
고생했어.
아.
장비 나와라.
시간 딱이네. 딱 끝이네, 시간.
와, 강투사 나왔다. 뜨바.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장비 나왔다. 이번 주에 비전이 형이잖아.
어라, 불씨 먹어.
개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월탱이,
수고했어.
4명, 3명.
먼저.
잠깐만요.
네, 오늘.